안녕하세요. 사공아, 안녕하세요. 사공입니다. 오늘 드디어 무엇이 왔느냐? 드디어 드디어 제가 저번 책상 정리편에서 말씀드렸던 맥북이 도착했습니다. Let's get it! 너무 떨립니다. 오늘 그래서 맥북 프로 정말 멀리서 날라왔습니다. 맥북 프로 32기가에 2테라. 정말 고사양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앞으로 음악이라든지 영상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사용할 목적으로 제가 주문을 했고요. 앞으로 거의 한 5년에서 10년 정도는 작업용 컴퓨터는 걱정을 하지 않기 위해서 큰 맘 먹고 할부도 아닙니다. 일시불로 했습니다. 왜냐면 전 할부를 너무 싫어요. 뭘 살 때 나는 일시불로 해놓고 그 다음부터 또 아껴서 모으는 주의, 할부를 하는 주의가 아닙니다. 매달 몇십만 원씩 들어가는 거는 정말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일시불로 flex 했습니다. 자, 일단은 같이 언박싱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떨립니다. 자, 오늘 오전 반차를 내고 이걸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까고 세팅만 해놓고 본격적으로 켜고 음악 악기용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고 가상악기 설치하고 하는 거는 퇴근 후에 해볼 생각이에요. 그리고 지금부터 한 2, 3일 정도 계속 세팅을 해야 되겠죠? 세팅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자, 그러면 언박싱 들어갈게요. 우후. 아, 박스가 굉장히 견고합니다. 제가 11월 중순에 결제를 해가지고 거의 보름 정도를 기다렸던 것 같아요. 너무 떨립니다. 과연 이 친구 바다 건너오면서 잘 왔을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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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holy, holy moly, 우후. 아주 그냥 박스 때깔 봐. 이것이 맥북이다. 자, 이제 맥북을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북 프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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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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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쭉쭉 쭉쭉 뜯겨서, 쭉쭉 뜯겨서, holy moly, holy moly, 봉다리 빠염. 자, 한번 열어봅시다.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Wow, wow, wow. Amazing. 아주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해요. 자, 여기서 살짝, 오, 무게가 좀 있어요. 무게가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이거 한 손으로는 못할 것 같아. 자, 오, 요렇게 차가워요. 아주 차갑고, 예전의 맥북과는 모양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맥북입니다. 아, 떨리네요. 한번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각인이 맥북 프로라고 각인이 달려 있습니다. 오, 굉장히 차갑습니다. 맥북 프로 일단 후면입니다. 자, 앞면을 보도록 할게요.
오, 맥북 프로. 지문이 묻은 거 너무 싫어. 저 이런 거 지문 묻은 거 너무 싫어하는데 어떡하죠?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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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전원을 넣어야 켜질 줄 알았는데 여는 순간 켜졌습니다. 올리, 올리. 어허! 안녕하세요. 우후, Hello! Hi, 맥북. Hola. 역시 패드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대한민국. VoiceOver 필요 없을 것 같고, 손쉬운 키보드 굳이 쓸 필요 없을 것 같고, 자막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일단은 라이트 모드로 할게요. 일단은 라이트 모드로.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우선 이렇게 맥북을 한번 언박싱을 해봤고요. 요 언박싱 해본 요 맥북을 가지고 조만간 이제 퇴근하고 와서 여기에다가 가상악기도 설치하고, 제가 또 추가로 구매한 것들이 있거든요. Logic Pro X도 설치하고 Final Cut Pro도 설치하고, 그리고 추가로 이것저것 이제 가상 프로그램들을 설치를 하면서 요 자식 좋은 기계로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돌아올게요.